오늘의 은혜로 이 시간은 국제기도공동체 세계주기도운동대표 김석원 목사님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세 번째로 주기도문의 다섯 번째 간구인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신 마태복음 6장 12절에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용서할 수 있습니까? 그 중에 하나는 용서를 매일 생활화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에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용서는 하나님의 명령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 같이 우리는 서로 인자하게 불쌍히 여기며 용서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용서를 생활화해야 되는 것입니다. 용서를 생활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의 방식으로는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예수님의 방식대로 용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예수님의 방식대로 용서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죄인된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으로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셔서 성령 충만하여야만이 용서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서로 용서하고 용서받고 살아야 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주기도문의 기도는 무엇이었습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는 것이 지난번 간구의 말씀입니다. 매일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한 다음 곧바로 죄의 용서에 대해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매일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처럼 매일 매일 무엇을 구해야 한다는 말입니까? 매일 용서를 구하고 매일 용서를 생활화해야 합니다. 밥을 반복해서 먹듯이 우리는 일용할 용서를 해야 합니다. 여기서 날마다 매일 용서하는 죄는 본질적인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본질적인 죄 문제는 우리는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속하셔서 모두 해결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셔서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를 받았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구원의 문제가 해결되어도 여전히 죄 문제는 우리의 일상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문제와 죄의 문제는 다릅니다.
용서는 화해를 가져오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용서를 생활화해야 합니다. 남녀가 사랑해서 결혼하면 부부가 됩니다. 그런데 결혼 생활에서 갈등이 없으리라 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결혼 생활은 매일매일의 갈등을 극복하는 삶일 수 있습니다. 사랑은 감정만이 아닙니다. 사랑은 감정 이상입니다. 감정이 식어도 결혼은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갈등이 생긴다면 계속해서 용서하고 화해하는 삶을 살아야 원만하고 성공적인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 또는 아내가 굉장해서 함께 사는 줄 아십니까? 그렇지 아니하다고 여깁니다. 함께 산다는 것 자체가 이미 서로 서로 참아주고 서로 서로 인내하고 용서해주고 서로 이해해주는 과정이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것입니다. 내 아내는 내가 완벽해서 나와 평화롭게 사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참아주고 인내하고 때로는 용서해주고 이해해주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서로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그날 분량의 양식을 먹어야 살듯이 그날 분량의 용서를 해주며 살아야 합니다. 일용할 용서는 일용할 화해, 일용할 평화의 조건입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용서는 하루의 삶에 필요한 화해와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일용할 용서에는 매일매일 받아야 할 용서와 매일매일 베풀어야 할 용서가 있습니다. 일용할 용서는 내가 용서받는 것만이 아니라 내가 용서해 주어야 한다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에베소 4장 26절 27절 말씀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분노의 정도의 한계와 시간을 정했습니다. 매일매일 분을 품고 잠자리에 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하고 복수의 괴로움으로 밤에 잠자리를 뒤척이지 말라는 말입니다. 분노와 미움은 우리 영혼의 독입니다. 우리는 이 독을 품고 있지 말고 빨리빨리 독을 해독해야 합니다. 내어버려야 합니다.
독을 가지고 잠자리에 드는 사람은 그 독이 다 퍼져서 영혼을 삼켜버릴 것입니다. 그러므로 분노를 다음 날로 넘기지 말고 그날 해야 할 용서를 그날 해야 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아멘. 우리는 일용할 용서, 하루하루 양식을 구하듯 하루의 존재에 필요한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또 다른 용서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용서해야 될 사람을 밉게 보지 말고 항상 곱게 보아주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용서와 관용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가장 신실하게 사는 사람의 태도와 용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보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용서와 관용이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에게서 받은 것이 있는 사람, 은혜와 은총을 경험한 사람에게만이 나올 수 있는 태도가 관용입니다. 오늘 또 용서해야 될 사람을 항상 밉게 보지 말고 항상 곱게 보아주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